홍샘월드 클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꿈과 희망으로 가득찬 갑진년 이천이십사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은 갑진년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은 월요일에 시작하는 윤년이자 청룡의 해입니다. 윤년은 태양력에서 이월이 이십구일까지 있는 해를 말합니다. 갑진년 청룡의 해입니다. 푸른 용의 해, 육십 간지의 마흔한 번째로 푸른색의 갑과 용을 의미하는 진이 만나 청룡을 의미합니다. 푸른색을 의미하는 갑과 용을 뜻하는 진으로 청룡은 푸른 용으로 용 중에서도 권력, 힘, 행운, 자연을 뜻하고 존경받는 의미로 상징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푸른색을 띠는 청룡은 봄 방향으로 동쪽을 의미하고 반대편 백호와는 짝을 이루는 형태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청룡 그림을 집의 동쪽에 걸어두면 집으로 들어오는 부정적 기운을 막아주고 귀걸이나 목걸이를 착용하면 수호 기운으로 액운을 쫓고 번영할 수 있다고 합니다. 갑진년 용띠의 성격은 활동적이고 적극적이며 자신에 대한 신념이 높습니다. 지배력이 높고 자기중심적인 성향이 강합니다. 사소한 부분에 신경 쓰지 않는 털털함과 대범한 성격을 지니고 있고 재치가 있고 유머스러우며 사회생활을 잘합니다. 도전 정신이 특출나서 새로운 일에 적극적입니다. 용띠를 가진 사람들은 사회적 리더십이 강하고 정직하며 공정한 성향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성격은 외향적이고 자연을 좋아하는 활동가, 여행가, 뛰어난 언변가의 기질이 있습니다. 용은 리더십이 좋고 용맹하며 자신감이 넘친다고 합니다. 용맹한 용의 자태만큼 큰 포부와 야망을 지니고 있습니다. 자기중심적이며 대범한 용띠와 궁합이 좋은 삼합은 닭띠, 원숭이띠, 쥐띠라고 합니다. 닭띠는 용띠의 주도적이고 진취적인 장점을 좋아하고 인정하며 따르게 되고 분실함과 창의적이고 밝음을 상징하는 닭띠에게 안정감과 신뢰감을 느껴서 서로가 잘 맞는 궁합입니다. 원숭이띠는 용띠에게 현실적이고 지혜로운 원숭이띠의 장점이 좋은 친구가 되어 용띠는 원숭이띠에게 의지하는 관계가 되고 강한 리더십을 가진 용띠에게 끌려 좋은 궁합을 이루게 됩니다.
쥐띠는 용띠의 장점을 가장 잘 따르는 띠입니다. 쥐띠가 용띠를 인정하고 동경하며 용띠도 쥐띠에게 보답하게 되는 서로 존중하는 상호 보완이 잘 되는 궁합입니다. 궁합이 좋지 않은 상극은 양띠, 저지띠, 개띠입니다. 이 중 용띠와 상극인 띠는 개띠라고 합니다. 개띠는 용띠의 독잔적이며 이기적인 면에 불만을 느끼게 되고 용띠는 자신을 불신하고 현실적인 면만 고집하는 개띠에게 피곤함을 느끼게 되어 서로가 신뢰감이 없어 이해하지 못하고 힘들게 하는 궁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청룡의 해 갑진년은 재난에서 잘 벗어나는 지혜가 있고 창의롭게 먹거리를 마련하는 희망의 해라고 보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희망찬 새해를 맞아 멋진 계획 세우시고 소망하시는 일 모두 이루시길 기원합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 기쁨 충만하시고 계획하시는 소원 모두 다 이루시길 기원합니다. 청룡의 해 갑진년 이천이십사 년에는 사랑하며 살아용, 행복하게 살아용, 웃으며 살아용. 이렇게 사랑하며 살아용, 행복하게 살아용, 웃으며 살아용 하면서 살아봅시다. 밝은 기운으로 뜻하는 모든 일 이루시는 아름다운 한 해 되시길 바랍니다. 행복한 한 해, 즐거운 한 해, 희망찬 한 해 되시길 바랍니다. 새해 갑진년에는 하늘을 비상하는 푸른 용처럼 좋은 기운만 받으시고 모두들 대박나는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지금 보신 내용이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벨 설정 부탁드립니다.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벨 설정은 모두 무료입니다.